집중력이 중요한 스포츠 스타들이 한결같이 알려주는 비법이 있어요. 먼저 긴장을 누그러뜨려야 한다는 거죠. 우리도 이 사실을 실험해 보기로 해요. 나 자신에게 십 분의 시간을 선물할 겁니다. 숫자를 세며 호흡을 할 건데요. 몇 가지 세는지는 전혀 상관없어요. 숨을 들이키면서 마음속으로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요. 천천히 숫자를 셉니다. 잠시 숨을 멈춘 채로 또 하나, 둘 마음속으로 숫자를 세요. 내쉴 때도 다시 하나, 둘, 셋, 넷. 나만의 호흡 리듬이 어떻게 되나요? 사팔사, 삼삼육, 오오오 뭐든 좋아요. 자기만의 리듬을 발견합니다. 이 리듬에 메시지를 결합시킬 거예요. 들이마시며 숫자를 세는 동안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하세요. 온 우주에 가득 찬 에너지와 파워를 들이마십니다. 숨을 멈추고 숫자를 세는 동안 이 에너지를 온몸의 세포 하나하나에 확산시킵니다. 라고 말하세요. 내쉬며 숫자를 세는 동안 나 자신에 관한 모든 의심과 불안정을 내보냅니다. 이 호흡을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온 우주에 가득 찬 에너지와 파워를 들이마십니다. 이 에너지를 온몸의 세포 하나하나에 확산시킵니다. 나 자신에 관한 모든 의심과 불안정을 내보냅니다. 가슴에서 빛이 내 몸 전체로 퍼져나가는 상상을 합니다. 온몸을 연결하는 가느다란 빛의 광 케이블이 몸 전체에 쫙 퍼져 있는 상상을 하면 도움이 돼요. 경락이라고 불러도 됩니다. 또 이 경락 곳곳에는 빛의 정류장들이 있어요. 어떤 것은 아주 크고 어떤 것은 아주 작기도 한데 차크라라고 흔히 부르죠. 나의 몸 곳곳에 빛의 정류장이나 역들이 촘촘하게 분포되어 있는 모습을 떠올리세요. 가슴이 중앙 센터입니다. 가슴의 중앙역으로부터 온몸에 흐르는 빛의 도로망에 에너지와 빛을 공급합니다.
호흡과 상상이면 충분해요. 의도가 전부입니다. 이제 빛을 이용해서 집중해보는 연습을 할 거예요. 가슴에서 시작된 빛이 목과 어깨로 올라가서 팔을 따라 내려갑니다. 팔꿈치, 손목, 손, 손가락 끝까지. 손가락 끝을 떠올리세요. 손끝에 작은 차크라, 혈자리들이 있는데 그곳으로 빛을 내뿜어 주어요. 손끝에 크리스탈처럼 반짝이는 빛의 정류장들이 나란히 늘어서 있겠죠. 내가 초대하고 선물한 빛들이 뿜뿜 흘러나와요. 손바닥을 떠올립니다. 손바닥을 가볍게 펴서 다리에 얹은 뒤 위로 향하게 두세요. 손바닥 한 가운데에 탁구공만한 차크라, 빛의 정류장이 있어요. 손바닥 역을 향해 빛을 뿜어요. 커다란 다이아몬드처럼 빛을 발산하면서 회오리치는 상상을 합니다. 마치 빛의 엔진이 도는 것처럼 윙윙 회전하면서 점점 커져요. 축구공만한 빛이 부드럽게 회오리칩니다. 손바닥의 빛이 내 몸을 향해 에너지를 뿜어주도록 허용하세요. 이번에는 발가락 끝을 떠올립니다. 가슴에서 발끝으로 빛을 내려보내면 거기서도 역시 빛이 퐁퐁 샘솟아요. 그리고 발바닥에도 커다란 차크라가 있습니다. 호흡과 상상으로 충분히 활성화시켜줍니다. 발바닥에서 윙윙 하는 커다란 빛이 내 몸을 차례로 채우고 그 중에 일부는 발밑을 향해 내려갑니다. 마치 나무 뿌리처럼 빛이 땅에 뿌리 내려요. 깊고 넓게.
이제 가슴으로 초점을 다시 옮깁니다. 거기서부터 빛을 위로 올려서 머릿속 한가운데로 보내주세요. 머리 안에 있는 커다란 차크라에 아름다운 빛이 전달되고 천천히 커지고 아름다운 회전을 시작합니다. 아주 천천히 친절하게 진행하세요. 부드러운 회오리처럼 빛들이 뇌세포를 하나하나 채워나갑니다. 세포가 빛의 전구들처럼 켜지는 상상을 하세요. 수많은 세포들이 빛을 밝히면 마치 은하계 같을 거예요. 수백억 개의 별들이 반짝이는 은하계가 나의 좌뇌에도 하나, 우뇌에도 하나, 양쪽 은하 사이에 황금빛 다리를 상상해 주어요. 이제 초점을 온 몸에 두세요. 빛의 몸을 상상합니다. 나의 가슴에도 손에도 발과 머리에도 커다란 에너지 센터들이 활성화되어서 움직이고 있어요. 그것들이 부드럽게 회전하며 서로를 연결하고 빛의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이제 그 빛의 일부를 내 몸의 특정 부위로 집중시키는 상상을 해보아요. 마치 레이저빔처럼 원하는 곳으로 쏘아주는 겁니다. 거기 있는 낡은 먼지들이 씻겨 내려가는 모습을 떠올려요. 스트레스나 탁기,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습관 등등 굳어서 쌓여있는 모든 것들에게 말해주세요. 그동안 애썼어. 덕분에 나는 필요한 것들을 배웠네. 그리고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해보세요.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분명하게 인식하고 단순하게 선택합니다. 나는 나의 선택에 내 힘을 집중합니다.
그런 다음 지금 내가 하고 싶은 간단한 일을 떠올려 보아요. 무엇이든 좋아요. 물을 마시는 것 같은 아주 간단한 일요. 내 몸의 빛을 바로 그 내가 하려는 일에 조금 나누어 보내주세요. 한 가닥에 비치면 충분하겠죠? 그 빛의 물결을 따라 내 몸이 흐르듯 움직이는 상상을 하세요. 물고기가 강물에 실려 흐르듯이, 고래가 바닷물에 몸을 맡기고 천천히 유영하듯이 눈을 뜨고 움직여 보세요. 그것을 향해 천천히 흘러가 보실까요? 또 만나요. 안녕.